어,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콘텐츠 앱 플랫폼의 오디오 클립을 개발하고 있는 안중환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다룰 내용은 앱 접근성 개선인데요. 혹시 접근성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주실 수 있나요? 아, 아, 대부분 이제 경험을 하셨다고 알고 있는데, 어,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개념을 한번 넣어봤어요. 저는 서, 사실 접근성 개념을 여기 와서 알았거든요. 근데 접근성이 이제 접근성 가능한 마용, 많은 사용자들이 이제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제품 서비스를 만들어 제공하고 이를 평가할 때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음, 특히 이제 신체적으로 제약이 있는 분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도 저희들이 쓰는 것처럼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때 이제 그게 접근성이 높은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이제 대부분의 오에스에서도 접근성 관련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제 뭐 윈도우 내레이터가 제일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게임하다 막 shift 누르면 막 가끔 뜨잖아요. 그리고 이제 TalkBack, 뭐 voice assistant, trackball 뭐 이것저것 많은데요. 이제 접근성 대응을 한다고 하면 이런 하드웨어나 소프트 환경에서 이제 서비스를 잘, 잘 이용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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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잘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대응입니다. 이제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있는 게 이제 토크백인데요. 이제 실제로 저희가 많이 대응도 해보셨던 것들인데, 이제 토크백은 구글에서 만든 거고 시각장애인 및 저시력인 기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접근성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동작 방식을 보면은 이렇게 처음에 이 토크백이 켜지면 초점이 활성화가 되고 이 초점을 따라 이제 이동을 하는데, 이걸 키면 이제 기존의 그 방식이 틀려져요. 그러니까 원터치는 이제 초점 이동이 되고 더블 터치는 실제 터치가 되고, 그리고 한 손가락으로 좌우 swipe하면 이런 초-, 이렇게 초점이 이동이 되고, 그리고 두 손가락으로 이, swipe하면 스크롤이 되고 세 손가락으로 하면 dragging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신체가 불편하신 분들한테 맞게 이렇게 변화가 돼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저희가 해야 될 건 초점이 위에서 아래로, 좌에서 우로 이동하면서 필요한 정보를 빠짐없이 읽어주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디오 클립은 실제로 음성 콘텐츠가 주를 이루고 있어가지고 이제, 어, 마켓 리뷰에도 시각장애인 분이 실제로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신경 써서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어. 그래서 이제 에너지 이거 되게 익숙하시죠? 항상 시뻘개서 이제 이게 어, 어. 이제 이게, 이게 <clears throat> 시뻘걸 수밖에 없는 게 이 열여덟 가지 항목이 있는데 이 중에 이 큰 항목 중에 하나라도 안 되면 이제 점수가 안 올라가가지고 시뻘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서 이제 올리자는 생각으로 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이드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가이드를 봐도 이제 좀 잘못돼 있는 것도 있고 대-, 이렇게 해도 안 되는 것도 좀 있어가지고 어, 저도 요, 요거 하면서 삽질을 좀 많이 해가지고 어, 제가 삽질했던 내용을 좀 공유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 다 서비스에서 한 명이 맡아서 하잖아요. 그쵸? 아닌가요? 아, 저 혼자 말했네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한 명이 이제 대표로 맡아서 이거를 대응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 저는 그렇게 하는 거는 그냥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게 또 버-, 특정 버전 이후로 대응이 안 돼서 다시 시뻘개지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모든 개발자분들이 알고 있어야 이게 제대로 된 대응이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야지 이제 접근성 내재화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래서 열여덟 가지의 항목이 있는데 이 중에 개발에 관련이 없는 것도 포함이 돼 있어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해, 하는 거는 몇 가지 안 돼요. 이제 그 중에 유아이 유엑스 쪽에 걸려 있고 이제 저희랑 협의가 필요한 게 딱 세 개 있어요. 이제 색, 색상 변경, 이거 색상 변경은 이제 디자이너 분들한테 요청을 드려야 되고, 그리고 이게 조금 대응이 되게 힘든데 터치 요소 자체가 이제 사십팔 디피가 최소, 최소 크기인데 view group 자체가 이제 사십팔 디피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디자이너분과 협의가 필요한 상황이고, 그리고 텍스트 크기가 이제 레이아웃이 깨진다는 이유로 디피로 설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 자체가 이제 접근성, 이제 저시력자분들한테 접근성 제공을 안 해주는 거라서 이제 에스피로 다 변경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이제 디자이너분들이랑 좀 협의가 필요한 거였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대응한 내용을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 이제 그 전에 준비할 게 접근성 검사기를 설치하시면 돼요. 앱, 이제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접근성 검사기 앱이 있거든요. 이제 사, 그거, 그거 활성화시키면 버튼 같은 게 하나 생기는데, 그거 누르면 이제 화면마다 뭐가 이상하다라고 이제 진단을 해줘요. 그래서 에너즈랑 별개로 이제 이걸 이용하시면은 좀 진단이 편하고요. 그리고 토크백을 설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조사마다 또 제공하는 게 달라요. 뭐 삼성은 보이스 어시스턴트라는 이름으로 제공하고 있고, 근데 이게 동작하는 게 조금씩 틀려가지고 그냥 일단 토크백을 설치하셔서 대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토크백 설정에서 개발자 설정하면 좀 더 이제 개-, 대응하는데 좀 편하게 하는 옵션들이고요.
어, 이제 그 중에서 대체 텍스트, 이게 가장 이제 대응해야 될 부분이 많은 항목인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포커스가 되면 이 테스, 이 텍스트를 읽어줘야 되는데, 이제 그, 그걸 읽어주게 되는 텍스트 속성이 content description이에요. 이게 설정돼 있으면 이걸 우선으로 읽어주고, text view 같은 경우는 content description이 없으면 텍스트를 읽어줘요. 그리고 view group 같은 경우는 이제 content description이 없으면 자식 view들의 계층 순서대로 conten, content description이랑 텍스트를 이제 조합해서 읽어줘요. 그래서 view group에다가 설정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어, 하위 그 자식 view들한테 자식 view들의 그 대체 텍스트를 대응하던가 이제 둘 중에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제일 힘든데 동적으로 변하는 정보에 따라서 전부 변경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재생 중, 뭐 일시 멈춤 이런 것들도 다 변경을 해가지고 이게 조금 대응이 제일 힘든 부분이에요. 그리고 포커스는 일- 기본적으로 view hierarchy를 따라서 이동해요. 어 근데 이제 눈에 보이는 유아이랑 view, view 구성이랑 그리고 실제 view를 구성한 게 다르면은 이게 조금 조정이 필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image view나 text view, onClick 등을 정의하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포커스가 잡혀요. 그래서 아래 여기 명시해 놓은 거 focusable, important for accessibility, access, 아, 뭐 읽기도 힘드네요. 예, accessibility trans, transfer before 뭐 이런 속성들이 있는데 이런 걸로 이제 순서도 제어가 가능한데요. 그리고 important for accessibility는 이제 기본적으로 포커스를 무시할 수가 있어요. 이거 이거 그냥 no로 하면은 포커스가 아예 안 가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에이피아이가 좀 높은데 십육인가 그런데 이제 이게 view group이면 자식 view들도 무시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그 이런 포커스들을 이제 grouping을 해줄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제공은 안 하고 이렇게 하나로 퉁쳐서 묶어서 이제 포커스를 grouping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버튼이면은 이렇게 따로 포커스를 제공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하나로 이제 포커스를 제공해야 되고요. 그리고 focusable을 true로 주면 그냥 이렇게 grouping이 돼요. Focusable, 그러니까 최상위 view를 true로 주고 아래에는 나머지 false로 주면은 그냥 최상위로 이렇게 묶여서 포커스 안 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포커스 순서 변경인데요. 이제 요 accessibility transfer before after 이걸로 이제 제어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엑스엠엘에 명시를 하면은 min 에스디케이가 이십이나 돼요. 근데 거의 다 일, 일로 시작하는 버전을 쓰시고 있는 걸로 알, 알아, 알고 있어서 이제 이거 Accessibility Delegate Compat이라는 그 클래스가 있는데 이걸 이용하면 이제 호환성 제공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이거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이게 마치 속성이 좌우 아래 위로 이제 포커스가 이동할 것처럼 돼 있는 속성인데 이거는 실제로 D-pad 처리 속성이에요. 그래서 TalkBack으로 얘를 제어하려고 하면, 이걸 이용해서 TalkBack을 제어하려고 하면 안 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위에, 위에 요것도 순서가 바뀌면 밑에도 마찬가지로 대응을 해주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D-pad는 요 방향키 같이 생긴 거 요걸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리고 이제 중첩된 view 뒤로 포커스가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clickable을 true로 해주고, 그리고 이제 요 아래 나머지 속성을 명시해 주시면 되고, 이제 no hide descendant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view group에다가 설정을 해주면 뒤쪽으로 이제 포커스도 전부 안 가요. 자식 view들도. 그래서 이걸 이용해 주시면 이정, 이거는 처리할 수 있고, 그리고 팝업 형태의 요소가 나타나면 포커스를 이동하고 또 알려줘야 돼요. 근데 이제 announce for accessibility라고 이제 얘는 코드로밖에 없는데 얘를 설정해 주시면 view가 나타날 때 welcome 하고 읽어줘요. 어 그리고 포커스 이동인데요. 어 얘는 request focus로 제어를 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 그 접근 그 가이드에도 request focus로 제어를 하라고 하는데 이걸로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focusable in touch mode라고 이걸로 접근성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하면은 일반 사용자들한테 side effect가 생기더라고요. 뭐 갑자기 포커스가 이동한다던가 아니면은 two touch로 변경된다던가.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냥 send accessibility event 이걸 이용하시고요. 어 근데 이제 요, 요 focusable in touch mode의 속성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안드로이드가 이제 터치 모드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방향키, D-pad, TalkBack이 이동하면서 이제 view가 하이라이트 되잖아요. 근데 이제 하이라이트 되다가 만약에 터치가 가능한 기기면은 이제 더 이상 하이라이트 할 필요가 없는데 그때 이제 그런 걸 상호작용하려고 터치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터치하는 순간 터치 모드로 돌입하고 이제 초, 나머지 그 모드로, 모드로 돌입했을 때 초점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터치 모드에서 초점을 얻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제 예를 들면 edit text 이런 거고, 근데 이제 터치 모드에서 초점을 얻어야 하는 경우 focusable in touch mode 얘를 true로 주면 이제 초점을 얻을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응답 시간 조절인데요. 이제 자동으로 전환되거나 사라지는 페이지. 이제 이거는 Accessibility Manager를 통해서 이제 켜졌, TalkBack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판단해가지고 이제 그냥 off 시키면 되고요. 그리고 보조기술과 호환성인데 얘는 이제 여기 아래 보시면 여기 뒤에 선택된 버튼, 이렇게 버튼이라고 명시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체크가 안 돼, 안 돼 있으면 선택 안 된 버튼, 이런 식으로 이제 컨트롤 요소면 버튼인지 이제 어떤 상태인지를 다 알려줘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조금 이것도 대응할 때 좀 짜증나는 부분이 있었는데, 버튼은 자동으로 붙고 image view 같은 거는 onClick을 구현하면 붙어가지고 어 이것도 좀 대응이 까다롭긴 했는데, 그리고 이제 체크랑 selected 같은 거를 이제 용도에 맞게 구현했으면은 대응을 조금 덜해도 되긴 해요. 어 그래서 이거를 하려면 그냥 단, 무식하게는 content description에다가 이제 내용 플러스 버튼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긴 하는데, 어, text view는 그냥 버튼으로 변경하셔도 되고, 이제 custom view 같은 경우는 get accessibility class name이라고 이제 있는데 얘를 이제 이런 식으로 override 해주면 뒤에 버튼 하고 자동으로 붙어요. 그리고 이 accessibility delegate compat 얘를 이용하시면 그냥 view 넣어주면 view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써주면 이제 다 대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아까부터 이 accessibility delegate compat이라는 클래스가 많이 나오는데 얘를 이용하면은 이제 해당 접근성에 관련된 대부분의 정보를 다 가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외적인 케이스를 처리할 때 굉장히 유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RecyclerView accessibility delegate도 있고 뭐 이것저것 되게 많아가지고 얘네 얘네랑 비슷하게 생긴 애들을 이용하면 대부분 이제 접근성 제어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view를 구성하지 않고 직접 유아이를 그린 경우에도 이제 virtual 뭐 view hierarchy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뭐 대응도 가능한데 이제 여기 주소 남겨놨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제 참고한 사이트고요. 어, 조금 지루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저는 대- 접근성 대응하면서 좀 삽질을 많이 해가지고 이런 것들 좀 공유해드리고 싶었거든요. 혹시 질문하실 내용 있습니까? 예.
그 접근성 대응을 할 때 포커스 이동 때 보통 중요시 해야 되잖아요.
아, 네.
근데 포커스 이동 처리를 할 때 focusable이라든지 뭐 next focus 이런 거를 다 해주는데 그런 걸 다 엑스엠엘 상에서 해줄 때가 있고 코드상으로 해줄 때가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게 변경이 뭐 유아이적으로 변경이 되었거나 그런 경우에는 그냥 그때마다 다 직접적으로 바꿔줘야 되나요?
음, 제 경험상으로는 이제 그 유아이가 중간에 껴들어가면 그게 대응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focusable 같은 경우는 그냥 명시적으로 아예 그냥 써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 약간 좀 그, 그러니까 직- 어, 바뀌는 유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focusable을 직접적으로 써주는 게 낫다라는.
그러니까 이제 focusable은 직접적으로 명시해 주는 게 낫고, 이제 근데 코드를, 코드를 그거를 좀 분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비즈니스 로직이라고 생각하시고 구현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분리하려고 하는 순간 좀 더 지저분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냥 그 set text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냥 비즈니스 로직이라고 아예 생각을 하고 그냥 view logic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질문인데 혹시 대부분의 서비스들이 그 accessibility에 대해서 제공을 안 하고 있을 거라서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팀분들과의 어떤 그런 합의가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뭐 유명 이런 사업 조직 이런 데도 다른 데도 이제 우리가 accessibility를 높이기 위해서 작업을 하려고 한다라고 할 때, 어, 이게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런 어떤 좀 장애를 가지신 분들을 위한 기능으로서 접근을 하겠지만 이제 다른 사람들은 성격을 할 때 어떻게 어프로치를 하셨는지 그런 것들이나 혹은 뭐 지표라, 지표라던가 이런 것들을 또 따로 수립해서 효과를 좀 본 게 있는지 좀 궁금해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시작은 이제 하라고 해서 한 거긴 하, 합니다. <laughs> 이제 뭐 팔월에 뭐 저, 정부에서 이제 나온, 조사를 나온다고 해서 한 거긴 한데 이제 마켓 같은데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거를 점수 매기기용으로 생각하고 그냥 점수를 채운다라는 용, 식으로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면은 되게 이거 작업을 하면 되게 지루하고 재미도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좀 생각을 좀 달리 하시는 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실제로 그, 어, 이런 약간 장애인 관련 컨텐츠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꽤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만약에 좀 팜, 그런 게 있, 있는 조직 같은 경우는, 아니, 서비스 같은 경우는 뭐 로깅을 해서 이제 진짜 대응이 필요하다 막 이렇게 어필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실제 그 오디오 클립에서는 최근에 그 엔티에스 쪽에서 이거를 에너지도 다 선정을 해주시잖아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자이너 혹은 실제 설계하시는 분들도 같이 고려해야 해야지만 이제 저희 쪽에서 좋은 어떤 지표를 얻을 수가 있는 건데, 그런 논의를 이제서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합의는 당연히 이제 상위 조직장님께서 그런 인식을 좀 가지셔야지 가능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우리 뭐 제조사에서 나오는 프로덕트 자체도 보시면 저 accessibility는 기본적으로 다 준수를 한 채로 이제 출시가 되거든요. 저희는 당연히 이제 출시가 굉장히 또 빠듯할 수도 있고, 그래서 accessibility를 좀 약간 우선순위 낮춰서 그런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실제 유아이 변경이 많다 보면 그런 것들이 좀 챙기기가 어려운 것도 있고요. 실제로 그리고 우리 웹, 우리 모바일 쪽에서 이제 디자인들 보시면 대부분이 좀 디자이너 분들께서 좀 아기자기한 어떤 버튼 구조를 또 선호하시는 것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결국에는 개발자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는 아니에요. 어떤 조직적으로 팀 내에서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전환도 돼야 될 것 같고, 저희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새로 이제 개편할 때는 그 엔티에스 분들께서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전 대응을 좀 해주시는 쪽으로 아무래도 그동안 이제 NAVER D two 같은 것들 충족시키는데 어려움이 있었던 게 당연히 이제 사후 대응 때문에 좀 그 대응, 그 리뷰 어떤 피드백 받는 것도 굉장히 번거로운 부분들이 많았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도 충분히 어필을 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best practice를 좀 만들려고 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말, 말씀 주신 것처럼 그 구글에는 접근성 대응팀이 백오십 명인가 있다는데 네이버에는 다섯 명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그 이런 거 참고해서 대응을 빨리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질문 이제 없는 거 더 있으십니까? 예.
그 설명해 주신 거는 이제 시각적인 거에 대한 접근성을 설명해 주셨잖아요. 혹시 그 외에 다른 뭐 청각적인 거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모터 컨트롤이라든지 하는 것들에 대한 접근성에 대해서 대응해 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 저도 접근성은 이, 이, 이 대응을 한 게 처음이어가지고 다른 건 경험이 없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거를 대응을 해놓으면 약간 다른 거 장, 동작하는 방식이 비슷해가지고 이제 대응이 된다고 들었고, 그러니까 이제 다른 이제 기, 기기 같은 것들 있잖아요. 연결해서 쓰는 이제 그런 것들도 초점을 기본적으로 초점 가지고 뭔가를 하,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대응하면은 좀 다른 것까지 좀 대응이 되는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 근데 이제 다른 것도 대응이 필요하긴 해요. 이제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저, 제가 아직 저도 아직 해보지 않아가지고 이제 서비스마다 이제 필요한 것들을 대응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RecyclerView 안에서 뭐 자식 view들이 focusable을 요청하는 경우에 이제 스크롤이 auto scroll이 일어나는 이슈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대응하신 그런 뭐 자동 스크롤 된다던가 아니면 좀 우리가 기존에 유아이상으로 그리고 있던 방식대로 안 타는 경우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그 그냥, 그냥 focusable로만 이제 했었는데, 어, focusable in touch mode가 들어가면은 그런 현상이 있, 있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걸 뺐어요, 저희는, 저는. 그래서 그냥 포, 웬만하면 focusable로 대응만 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포커스를 이동하시고 싶으면 그 RecyclerView compat delegate 그거랑 이제 그 item delegate라고 또 있어요. 이제 그걸 이용하시면 조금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아, 제 질문 더 없으신 걸로 알고 저도 발표 다음 분에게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